오늘은 하박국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하박국 말씀을 볼 텐데요. 하박국 말씀에는 이 하박국의 부르짖음과 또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이 시작은 하박국의 부르짖음으로 시작됩니다. 하박국이 부르짖는 이유가 무엇인가? 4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당시에 그 나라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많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너져 있고 정의가 실현되지 않고 있는 세상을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악한 자들이 오히려 의인들을 에워싸고 이 악한 자들이 훨씬 더 힘을 떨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들, 바르게 서려고 하는 자들이 도무지 그 의에 대한 일들을 펼쳐내지를 못하는 거죠. 그 모습을 바라볼 때, 그 지금 나라의 상황을 바라볼 때 그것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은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의 기도는 지금 나라와 민족을 위한 애통함과 부르짖음과 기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먼저 한번 기억해 볼 것은 우리의 기도의 영역은 어디까지 가 있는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나의 삶을 위해서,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지만, 오늘 하박국의 기도를 생각해 보면 하박국은 자신의 삶의 바운더리를 넘어서서 나라와 민족을 향한 외침과 애통함과 부르짖음이 그의 기도의 영역이었다는 거예요. 이건 다시 말하면 이 땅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의 현실을 바라볼 때, 이 나라와 민족과 위정자들을 바라볼 때, 이 땅에 있는 이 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찌 보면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무너지고, 아니 지금 나라가 이렇게 가도 되는 것인가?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바라볼 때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4절을 보니까 율법은 무너져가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는 나라 안에서 부르짖고 애통하는 이 하박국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5절 이하부터 말씀은 이제 내일 말씀과 좀 주제로 보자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 4절의 내용을 가지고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여러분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이 땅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거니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공의가 기준이 돼야 돼요. 그런데 요즘 이 시대가 많이 좀 달라져 있습니다. 어떻게 달라져 있냐면, 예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볼 때 이 민족이 너무나 음란하고 때로는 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있으면 애통해 했는데, 지금은 너무나 많이 정치화되어 있어요. 이 정치화되어 있다라는 말은 뭐냐면 모든 것을 어떤 정치적인 견해로 자꾸 받아들이게 돼요. 이 정치적인 견해로 받아들이고 가르치다 보니까 어떤, 우리나라는 정당 정치잖아요. 특정 어떤 정당이나 그 식견을 가지고 자꾸 세상을 바라보며 내가 소속되어 있는 정당은 정의고 그 반대는 불이고 이런 관점으로 자꾸 세상을 해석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믿는 자들이, 여러분, 내가 지지하는 정당의 어떤 정부가 아닐지라도 기도해야 되고, 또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을 법안을 만들고 세우면 애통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내가 어떤 그 지지하는 어떤 정치적인 견해가 있다 할지라도 그 위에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그런데 저도 이제 좋아하는 많은 목회자들 중에 너무나 정치적인 분들이 계세요. 이 정치적이라는 것은 앞에 뛰어들어서 어떤 정당 정치를 행하는 사람들도 정치적인 거지만 모든 해석들을 한 정당의 기반을 두고 자꾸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어디가 더 낫는가, 최악보다는 차악이다 이런 말을 쓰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차악이 마치 의인 것처럼 거기에 기반을 두고 자꾸 이야기를 하면 그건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제가 강단에서 정치적인 이야기를 거의 아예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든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든 그건 민주주의 사회에서 가능해요. 어디를 지지하면 마치 불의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 위험한 것이고, 하지만 어디를 지지하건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지 않는 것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 애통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는 사람은 정당 아래 놓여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아래 놓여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박국의 부르짖음은 요즘 너무나 정치화되어 있는 이 사고 속에서 자꾸 그 정당 아래에 매여 있는 사고를 뛰어넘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애통해 해야죠. 어떤 정당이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실현하고 드러내는 정당은 하나도 없어요.
어느 부분은 좀 맞는 것 같아도 어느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 매여가지고 내가 진보냐 보수냐 나를 거기에 매어놓고 여러분 그려내는 것은 위험해요. 그래서 애매하니까 뭐 중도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믿는 사람들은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펼쳐져 가고 있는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 이렇게 나라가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정치화되면 안 돼요. 정치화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어제 기사를 보니까 이 대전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시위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열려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퀴어 축제가 서울, 부산, 대구, 이제 대전이 이제 1차로 시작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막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치적인 정당을 지지하든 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약에 바라보고 계실 때, 물론 성소수자라는 이름으로, 소수자라는 이름으로 자꾸 이게 두둔하고 그들을 용납해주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 성적으로 음란하고 문란하고 정말 그 음란한 그 행위들이 퍼포먼스로 진행되고 있고 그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 믿는 자들이 과연 그게, 여러분 어느 정치적인 그건 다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보고 계실 때 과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까를 생각해 보면 애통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말을 하냐라고 혹 말할지라도 믿는 자들은 그것을 두둔하거나 용납하거나 그것에 대해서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정치적인 어떤 집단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아파하고 아니라고 부르짖고 하는 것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믿는 자들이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이러한 현상들 속에 하나님이 이 땅을 바라보실 때 지금 너희가 무엇을 하고 있니라고 하는 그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볼 때 적어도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어디에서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든 간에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는 모습 속에 아파하는 기도는 우리에게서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시대는 흔히 이 소수자와 약자라고 하면 그게 정의가 되어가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소수자는 편을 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 중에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소수자나 약자는 항상 우리가 두둔하고 존중하고 인정하고 용납해줘야 된다. 여러분, 그건 성경적인 말씀의 어떤 기반을 한 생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출애굽기 23장, 우리 성경 공부를 했지만 출애굽기 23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요? 가지면 뭔가 죄인인 것 같고 가난한 자면 그래도 좀 그들 편에 맞춰서 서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지 모르나 성경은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게 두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난한 것 때문에 그들이 진리가 될 수는 없어요. 가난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법이 굽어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23장 6절에 보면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약한 자의 어떤 잘못이기 때문에 그 잘못은 의가 될 수 있느냐? 성경은 한 번도 그렇게 말해본 적이 없어요. 가난하든 부유하든 하나님의 공의는 흔들리지 않고 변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뭐 소수자다? 맞아요. 소수자라면 더 마음을 쏟아주는 것은 필요해요. 왜냐하면 소수자이기 때문에 겪는 서러움이나 아픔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소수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을 선택한다라고 할 때 그러니까 괜찮아라고 하는 것은 성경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기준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단 한 사람이 선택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그건 아닌 거예요. 수백은 좀 너무, 아무튼 다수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선택했다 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아닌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이 잘 세워져 있는가. 그럼 이 나라와 민족을 바라볼 때 4절 말씀은 어떤 정치적인, 어떤 정치화된 사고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4절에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여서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있는 이 상황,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져 가고 있는 시대를 바라보는 그런 눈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다는 시각으로 여러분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 땅에 일어나는 많은 현상들이 있잖아요. 이 땅에 여러 정치적인 그 식견을 가진 사람들이 허락해주고 허락하지 않고 뭔가를 진행하고 진행하지 않는 여러 모습들을 그 어떤 정당이나 정치적인 기반으로 자꾸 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바라보고 계실 때 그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땅을 바라볼 때 그 행진과 그 모습과 그 외침들을 볼 때 그 외침에 그 눈물을 애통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있을 수도 있고요. 때로는 그 안에 너희가 지금 무엇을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땅을 놓고 부르짖는 하박국의 애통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이 땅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역시 나라와 민족을 향한 기도로 우리의 기도가 좀 한 걸음 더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기도의 영역이, 특별히 그 기도의 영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이 이 땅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이 이 민족을 바라보실 때 어떤 마음이실까? 이것을 보고 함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